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대법원 판결상 부인행위 상대방으로부터 취득한 금전상 이득의 이익 현존 추정에 관한 법적 쟁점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판결의 개요는 대법원 2022년 8월 25일 판결입니다. 주요 쟁점은 부인행위 상대방으로부터 취득한 금전상 이득의 이익 현존 여부 추정입니다. 채무자회생법 108조 제3항에 관한 내용입니다. 108조 3항은 2호 규정, 채무자의 행위가 부인된 경우 상대방은 채무자가 받은 반대급부에 의해 생긴 이익의 전부가 채무자의 재산 중에 현존하는 때에는 공익채권자로서 현존이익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4호 규정은 채무자가 받은 반대급부에 생긴 이익의 일부가 채무자의 재산 중에 현존하는 때는 공익채권자로서 그 현존이익 반환을 청구할 수 있으며 회생채권자로서 반대급부와 현존이익의 차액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부인권 행사의 법적 효과는 채무자의 행위가 부인되면 해당 행위의 효력이 소급적으로 부정됩니다. 원상회복 의무가 생기죠. 부인된 행위로 인해 이전된 재산은 채무자의 재산으로 반환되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권리, 부인권 행사의 상대방은 자신이 제공한 반대급부에 대한 반환 청구권을 가집니다. 부인권 행사 상대방의 반대급부 청구권은 거래 발생, 채무자와 상대방 간 거래가 발생하고 급부가 서로 교환되죠. 부인권 행사했습니다. 관리인이 해당 거래에 대해 부인권 행사했을 때 상대방은 자신이 받을 재산을 채무자에게 반환해야 되고 상대방은 자신이 제공한 반대급부의 반환 청구가 가능합니다. 대상 판결의 핵심 쟁점은 채무자가 부인행위 상대방으로 받은 반대급부가 금전인 경우 현존이익이 추정되는가? 금전상 이득의 경우 소비 여부와 관계없이 현존 추정 가능성, 민법상 부당이득의 법리 적용을 검토해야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민법상 부당이득. 대법원 판례 확고한 태도는 수익자가 취득한 것이 금전상 이득인 때는 그 금전은 이를 취득한 자가 소비했는지 여부를 불문하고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금전은 소비와 상관없이. 부인권 행사로 인한 상대방의 반대급부 반환 청구권의 법적 성질은 민법상 746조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겠죠. 그래서 부인권 행사의 효과를 논할 때 금전이득 현존 추정 여부를 민법상의 부당이득 법리와 달리 볼 필요가 없다. 민법의 원칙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대법원의 판단은 부당이득으로 취득한 것이 금전상의 이득인 때는 그 금전은 이를 취득한 자가 소비하였는지를 불문하고, 돈 받은 사람은 그 돈을 갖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채무자가 부인행위 상대방으로부터 취득한 반대급부가 금전상의 이득인 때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반대급부에 생긴 이익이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금전의 특수성을 인정하죠. 금전은 소비 여부와 관계없이 현존, 갖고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한다. 민법 법리, 부당이득 법리와 동일한 접근을 채택했습니다. 예외 인정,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추정이 번복이 가능하다. 이게 이제 이론적 정합성이 있죠. 민법과 도산법 간의 법리적 일관성을 유지하는 겁니다. 부당이득. 그 다음에 금전의 대체성과 유통성을 고려한 법리죠. 금전은 언제든지 유통이 되고 소비가 되고 거래가 되죠. 그리고 다른 돈, 다른 걸로 대체가 됩니다. 그래서 기존 판례의 연속성 확보로 법적 안정성을 예측 가능성을 제고했습니다. 판결의 실질적 함의. 판결이 품고 있는 실질적 의의는 뭡니까? 현존 이익이 추정되면 부인권 행사 상대방이 반대급부 반환 청구권은 공익채권으로 취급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공익채권이라는 것은 회생에서 우선 변제권이 있죠. 파산에서의 재단채권과 유사합니다. 그렇죠? 우선 변제권 확보죠. 공익채권은 회생 절차에서 다른 채권에 비해 우선적 지위를 가지므로 상대방의 채권 회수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 다음에 거래의 안전과 상대방 보호 측면에서 지위가 상대적으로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관리인 입증 부담. 반대급부가 현존하지 않는다는 입증의 책임을 관리인이 부담하게 됩니다. 금전의 흐름과 사용처를 추적해야 하는 실무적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특별한 사정 입증. 금전이 현존하지 않는 특별한 사정을 관리인이 구체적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회계자료, 거래내역 등 복잡한 증거 수집 과정이 필요하다. 소송의 불리함. 입증 책임 전환으로 인해 관리인 측이 소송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가 있다. 부인권 행사의 실효성이 일부 제한될 가능성이 있다. 금전 현존 추정의 예외 사유. 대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금전 현존 추정이 번복될 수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사정으로는 금전의 완전한 소멸, 파산이라든지 도산, 천재지변으로 인한 손실, 제3자에 의한 횡령이나 사기, 법원의 명령에 따른 강제집행, 정부의 자산 몰수 등이 고려될 수 있다. 이런 경우는 이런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현존하지 않는 것으로 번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유사 판례와의 비교, 대법원 2007-20440 금전상 이득은 소비 여부를 불문하고 현존 추정, 기본 법 확립했고요. 부당이득 반환 범위와 현존이익 관계, 보완적 법리, 파산 절차에서의 부당이득 처리, 이집 판례입니다.
부인권 행사와 반대급부 반환의 실무적 흐름은 어떤가? 부인권 행사 결정을 합니다. 관리인이 채무자의 행위에 대해 부인권 행사를 결정합니다. 부인의 소제기, 법원에 부인의 소를 제기하거나 항변으로 부인권 행사, 부인의 청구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부인권 인용 판결합니다. 법원이 부인권 행사를 인용하는 판결을 합니다. 수익자는 채무자에게 반환해야 되죠. 상대방은 받은 재산을 채무자에게 반환하죠. 반환하고 상대방은 자신이 제공한 반대급부의 반환을 청구합니다. 금전, 현존 추정의 실무적 영향 1위 우선순위, 공익채권으로서 다른 회생채권보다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100% 반환율, 현존 추정 시 원칙적으로 전액 반환 가능, 60% 입증부담, 관리인이 부인권 행사 성공률을 감소를 가능성이 있다. 판결이 도산 실무에 미치는 영향, 관리인이 부인권 행사 전략, 채권자 협의 운영, 회생계획 작성, 거래 상대방의 대응 방식, 법원의 심리 방식. 이 판결은 도산 실무의 여러 측면에 영향을 미친다. 특히 관리인이 부인권 행사 전략과 거래 상대방의 대응 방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며 회생계획안 작성과 채권자 협의회 운영에도 상당한 영향을 줍니다. 법원의 심리 방식에는 상대적으로 적은 영향을 미치지만 전반적인 도산 절차의 진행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한다. 관리인의 대응 전략, 철저한 사전조사. 부인권 행사 전 금전 사용 내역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 금전이 현존하지 않는 특별한 사정에 대한 증거를 확보하라. 계약서 검토를 강화합니다. 금전 지급 관련 계약의 목적과 용도를 명확히 기재하고 특정 용도로 제한된 금전임을 입증할 수 있는 조항을 마련합니다. 법적 대응 준비. 금전 현존 추정을 번복할 수 있는 법적 논리를 개발하고 유사 판례 및 학설 연구를 통한 논거를 마련한다. 거래 상대방의 대응 전략. 증거 확보, 금전 지급 증빙 자료를 철저히 보관한다. 공익채권을 주장한다. 금전 현존 추정을 근거로 공익채권자 지위를 주장합니다. 부인권 행사에 대한 적극적인 방어 전략을 수립합니다. 소송의 합의를 통한 효율적 모색을 진행합니다. 판결의 법리적 시사법. 반복되지만 도산과 민법이 조화합니다. 도산법 특유의 법리와 민법상 부당이득 법리의 조화로운 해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법체계의 일관성과 통일성 강화에 기여합니다. 거래 안전보호. 부인권 행사 상대방의 지위를 일정 부분 보호함으로써 거래 안전을 도모합니다. 결론 및 향후 영향은 금전 현존 추정을 번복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의 구체적 기준이 정립이 필요하고, 그렇죠? 부인권 행사 상대방의 지위 강화 및 관리인의 입증 책임 부담 증가로 도산 실무의 변화가 예상된다. 채무자가 부인 상대방으로부터 받은 반대급부가 금전인 경우 현존이익이 추정되는 명확한 법리를 확립했다는 데 판결의 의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